좀 더 붙어. 더 붙여, 그렇지. 가위가 이렇게 열릴 때 있지.
음, 이거, 음,
열릴 때 빗등을 살짝 스치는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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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나오고. 지금도 빗의 각도를 안 주잖아.
음, 음.
더 세워줘야지. 음. 그대로 더 세우고 세우고 더 세우고 더 세우고 더 세우고 더 세우고 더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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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고. 마지막에 있지. 이 빗이 빠져나갈 때 마지막에 각도가 구십 도보다 평행보다 살짝 더 기울어져 있어야 돼. 응. 빗등 바깥으로 네가 자르려고 하는 머리카락이 빗등 밖으로 나와야 되잖아.
나와서
그러면 각도를 더 낮추면 되겠지. 빗의 각도를 낮춰서. 그렇지.
이거,
그리고 네가 잘라야 될 지점 여기잖아.
네.
그러면 잘라야 될 지점보다 한 일 센티미터 밑에서부터 가위질이 시작되는 거야.
음, 음, 여기서부터,
음. 그렇지. 거기서부터 가위질이 시작되고, 자, 수도 가위가 조금 더 밑에서 다 닫혀야 돼. 그렇지.
여기서,
개폐되는 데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였어. 그렇지. 자, 다시 해볼게. 빗을 처음부터 잘라야 될 위치까지 들어가지 말고, 그렇지.
처음부터
그 밑에서부터 천천히 들어가면서 가위가 흑가위질을 하면서, 그렇지.
긁으면,
잘라야 될 위치에서 빗의 각도로 해서 길이 조절하고, 그렇지. 그대로 쭉쭉쭉 더 세우고 더 세우고 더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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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가고. 그렇지. 자, 이제 이쪽 면에 칠십, 사십오 도 각도로 올라갔다, 그지?
네.
그러면 이제 칠십 도 각도로 가보는 거야. 칠십 도 각도로.
이 정도부터
그렇지. 네가 잘라야 될 위치가 어디야? 여기서부터 자를 거야? 그렇지. 여기서부터 자를 거야?
네,
그럼 요거 잘라야 될 위치보다 빗의 각도를 좀 더 낮춰서 빗등 바깥으로 네 잘라야 될 머리가 탁 튀어나오게끔 만들고, 그렇지.
낮게
그 길이에서 두피를 긁으면서, 그렇지.
올라가고,
세우고, 세우면서 길이 조절하고. 자, 여기 봐봐. 가위하고 어떻게 머리카락 각도가. 그렇지. 더, 더, 아니지, 반대로. 더 높여야지, 더 높여야지, 더 높여야지.
아, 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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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항상 머리카락하고 가위는 직각이 되게끔.
지금
음. 빗 모양 따라가지 말고, 그지?
머리카락,
예, 머리카락만 생각하고. 그렇지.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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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고. 그렇지. 그대로 쭉 빠져나오고. 그렇지. 가위 크게 벌리고. 클리퍼하고 가위가 만났잖아.
네.
그러면 항상 마지막 다시 클리퍼거든. 그렇지. 그래서 클리퍼를 어차피 여기는 손 대줘야 돼.
음,
이걸 완벽하게 연결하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형태만 만들라는 거지.
그래서 형태 만들고,
근데 위쪽에는 뭘로 잘랐지?
가위.
가위로 잘랐잖아. 싱글김으로 잘랐잖아. 그럼 얘하고 얘하고는 연결돼야 돼. 얘를 중간에 연결하는 게 클리퍼가 들어가지 않거든.
음,
가위와 가위의 연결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가위로 연결하는 거거든.
빗살 두피를 긁으면서 빗등을 세워주는 거, 그리고 빠져나가는 거, 그리고 가위질 하면서 항상 일정한 지점에서 계속 가위질 될 수 있게끔.
음. 알지.
음.